MSO 법인 운영 시 주의사항. 부당한 거래 가격 책정. 특수관계인과의 거래 시 반드시 시장 가격 준수가 필요합니다. CT 장비 시가 1억 원일 때 1.5억 원 구매 5천만 원 차액에 대해 부당행위 계산 부인 적용. 결과적으로 추징세액 2,200만 원, 가산세 880만 원 40% 발생. 예방책입니다. 구매 전 최소 3개 업체 견적서 확보, 시장 가격 조사 보고서 작성, 이사회 의결을 통한 구매 진행이 필요합니다. 유령 직원 고용 및 급여 처리. 가족 직원 월 급여 300만 원 이상 지급 시 특별관리 필수. 필수 준비 서류입니다. 직무기술서, 근로계약서, 주간 업무일지, 월간 근태기록, 급여이체 증빙. 적발 사례입니다. 어병원 배우자 원무과장 급여월 500만원 지급. 실제 근무 증빙 미비로 3년치 급여 1억 8천만원 전액 부당소득 처리. 추징세액 1억 원 벌금 5억 원 부과됨. 증빙 서류 관리 및 보관. 특수관계인 거래 관련 필수 보관 서류입니다. 급여대장월별 업무 분장표 분기별 업데이트, 이사회의사록, 계약서류, 세금계산서. 월 단위 정산 분기 단위 외부 세무 사검토 연간 종합감사의 3단계 검증체계 구축 필요. 서류 미비 시 가산세 부과 및 세무조사 대상 선정 가능성 증가.